안녕하세요, 유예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 아는 학교에 그 김채연이라고 아시나요? 그 제목 그 닉네임 바꾸고 원래 다이어리 태연이었는데 이거 마시멜로로 바꿨고요. 지금은 동영상은 제가 더 적어도 구독자는 제가 더 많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라이더 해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을 안 올리네요. <laughs> 오랜만에 올리는 거라 긴장되네요. 제 최고 점수는 82, 바이크들은 총 36개입니다. 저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, 여러분? 솔직히? 저는 그리고 로빈이 가짜인 생각합니까? 저는 아직 못 얻었긴 한데 이 로빈이 가짜예요. 원래는 얘가 진짜입니다. 전 얘로 가겠습니다. Let's go. 로빈이 사람들 좋다고 하시네. 근데 그 차 짝퉁인데. 이때 가면 되십니다. 근데 제가 라이더 처음 방송하는 거죠? 아, 처음 방송하는 거네요. 네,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요. 자, <clears throat> 방금 전에 돌았는데 안 죽었던 거 봤죠, 여러분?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도 됩니다. 근데 왜 이게 더 느려진 것 같지? 죽을 뻔했군요. 오, 방금 전에 저 죽을 뻔했습니다. 진짜 욕하고 싶다, 진짜. 내려가고요.
그리고 여러분, 이곡 아까 전에 그 구간에서는 조심해야 할 게, 거기서 그 빛나는 데 있죠. 거기를 가다 말으면 이게 얘가 이게 갑자기 발동이 돼가지고 이게 탁 넘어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 그때 죽은 적 많습니다. 알겠죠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 오늘따라 왜 잘 안 되냐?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있어가지고요. 아, 그리고 원래 구독자가 막 9명 이랬는데 12명으로 늘었네요. 뭐 적은 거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. 원래는 조금이었습니다. 이 구간은 쉬웠죠. 아니, 원래 쉬웠는데. 잠시만요. 저 버그 본 것 같은데. 그 원래 그 제가 방금 전에 죽었던 구간이 <clears throat> 그 막대가 그 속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약간 그 옆으로 들어갔는데요? 으! 아, 아까 전에 이거 착지 점수만 더 받았으면 10 플러스였는데 아깝네요. 저 목소리가 작나요, 지금? 울룰룰룰루. 아, 팁. 아, 손에서 땀을 주게 하네요, 진짜.
여러분, 그 친구 중에서 제가 먹방하는 거 있잖아요. 거기서 막 애들이 제 얘기 그 먹방한 것만 하더라고요. 그게 56회일걸요? 룰룰룰. 아, 진짜 이번에 진짜 진지하겠습니다. 진지하고 하겠습니다. 왜 갑자기 효과음이 안 나? 음악 듣네요. 여기서 이렇게 다시 내려가고, 여기 한 번 또 올라가고, 이렇게 해서 계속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전 진행을 위기 위해서는 그렇게 꼼수로 해서 하지 않겠습니다. Let's go! 여러분은 고질라를 아시나요? 아, 진짜 이번에 진지하겠습니다. 뭐죠? 저 방금 뭘 죽었죠? 딱 세 판만 하고, 아, 딱 다섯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세 판만 더 하고 끝낼게요. 아, 최고 기록 세우고 싶다. 아, 이 판하고 또 다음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통과했다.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가주고, 가지고, 그 다른, 그, 파파독 클럽, 파파독님 채널이었나? 오, 양파링! 아, 딱 지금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파파독님 유튜브에 라이더 초고수 나오거든요?
그거 보시면 그 사람이 최고 점수가 331이에요. 일단 300이 넘는 사람들은 다 고수라고 알려져 있죠. 아이고. 자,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는 꼭꼭꼭꼭꼭꼭 눌러주시고 가시세요. 그럼 이만 뿅. 하나 더 보면 안 잡아먹지.